안녕하세요. 번동중학교 1학년 온라인 체육 73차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그녀들의 운동장 1부, 2부, 1부에는 축구하는 그 여자분들의 이야기, 그리고 2부에는 보드 타는 여자분의 이야기, 도전하는 이야기, 3부를 보겠습니다.
가꾸는 데 집중돼 있습니다. 사실 여성들의 운동이라고 특별할 것도 없죠. 운동 권하는 사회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좀 더 찬찬히 들여다보면 대개 여성의 운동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고 몸매를 가꾸는 데 집중돼 있습니다. 꾸미는 걸 좋아하던 이 여인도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20대 후반 수영으로 운동의 세계에 뛰어들었습니다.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20대 후반 수영으로 운동의 세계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리고 10년, 양민영. 그녀는 몰라보게 달라졌습니다. 역도, 크로스핏, 주짓수. 그녀가 즐기는 운동은 대부분 고강도의 근력 운동들입니다.
이 빈 바도 지금 35파운드인데 처음에는 이게 너무 무거워서 한 15파운드 정도로 자세 연습을 계속 한 다음에 자세가 좀 나오면 이렇게 무게를 늘려가는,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다이어트는 뒷전이 되었고 오로지 몸의 변화에 집중하며 운동에 몰입하게 되었다는데요.
힘이 세졌다는 게 되게 신기한 경험이었어요. 전에는 제 몸 했을 때 날씬한가 예쁜가 뭐 이 정도 생각밖에 없었더라면 제가 몰랐던 저의 몸의 어떤 기능들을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제 몸은 훨씬 오래 뛸 수도 있고 무거운 걸 들 수도 있고 멀리 갈 수 있고 되게 많은 걸 할 수 있는 몸이더라고요.
민영 씨는 자연스레 여성의 운동에 대한 사회적 시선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그걸 테마로 글을 씁니다.
연재를 할 때도 제일 조회가 많이 됐거나 뭐 댓글이 많이 달리고 했던 것은 그 레깅스 차림의 여성들이 어떻게 대상화되는가 그 글이었거든요. 운동하는 여성이라는 모습이 너무 정형화되어 있고 그것이 성적으로 소비된다, 이런 어떤 현실적인 이야기를 했는데,
레깅스 논란까지 일으켰던 그녀의 칼럼은 운동하는 여성들을 성적인 대상으로 보는 시류를 꼬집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런 성적 대상화는 대중문화에서도 흔히 말하는 핫한 아이콘이 된 지 오래입니다. 또 운동하는 섹시한 여성이란 문화 코드는 SNS를 통해 빠르게 번지고 있습니다.
1990년대 이후 우리나라의 근대화 프로젝트가 끝나고 그야말로 소비사회가 등장을 하고 이미지나 이제 어떤 여성성이 이제 그야말로 전 세계적으로 오픈이 되면서 서양적인 아름다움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거의 우리나라도 같은 방식으로 이제 수용하게 되면서 날씬한 몸 혹은 훈련되어진 몸 같은 것들이 굉장히 이제 아름다운 몸으로 이제 각광을 받기 시작을 했고, 소비 문화의 한 패턴으로 이제 운동이 소비되고 있는 것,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다이어트 시장이 무려 10조에 육박하는 현실. 여성의 운동이 보여지는 데에만 치우쳐진 쇼윈도 스포츠가 돼버린 게 아닌지. 여성의 몸, 여성의 운동을 다시 돌아봅니다.
그 사람들이 에어컨을 많이 쐬고 그러니까 더위에 좀 약해져서 더위 계단 쪽에서 계단 뛰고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한강공원으로 향하는 길목에서 만난 최하란 씨. 그녀에게 남편과의 운동은 특별할 거 없는 일상입니다.
달리기는요, 그냥 운동이 아니라요, 그냥 몸 풀어주는 거? 그래서 먼저 달리기도 하고요. 아니면 운동 다 하고 나서 그냥 가볍게 리프레시하는 느낌으로요. 가볍게 달리는 거야.
인간의 몸은 200여 개의 뼈와 700여 개의 근육으로 이어진 유기체. 끊임없이 몸을 움직여야 하는 이유랍니다.
유산소 운동에 이어 근력 운동으로 몸을 다지는 하란 씨. 지금과 달리 어린 시절엔 여느 여성들처럼 운동과는 먼 삶을 살았답니다.
어때? 괜찮아요? 그래?
그런 그녀가 변하기 시작한 건 15년 전.
그냥 일반적으로 흔히 그냥 책상에 앉아서 이제 공부하고 이렇게 학창시절을 보냈는데요. 성인이 되고 나서 20대 중반에 몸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목에 디스크가 너무 눌려서 그게 신경을 눌러서 너무 아프고 누워 지내도 아프고 하니까 삶의 질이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이제 웰빙 열풍이 불면서 유행하던 요가를 하게 됐고요. 그래서 너무 좋고 그래서 좀 더 깊이 공부해 볼까 하다가 힘도 좀 더 기르고 뭔가 조금 강인한 어떤 운동을 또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란 씨는 해외를 돌아다니며 다양한 운동과 훈련법을 습득해 전문가의 길을 걷게 됐습니다. 2016년 강남역 살인사건 이후 그녀가 집중하고 있는 운동은 자기 방어 훈련. 여성의 몸을 스스로 지키는 움직임에 집중해 있는데요. 단순한 기술을 넘어 자신의 몸과 마음을 다잡고 싶은 젊은이들이 그의 뜻에 동참했습니다.
이게 내가 여자로서도 배워보니 정말 삶에 쓸모가 많아서 여성분들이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정말 많았거든요. 이제 여성분들이 좀 저 이거 배울 수 있나요, 제가? 이런 게 아니라 저 이거 이제 배우고 싶어요. 같이 운동하고 싶어요. 이러면서 많이 오고 계세요.
오늘 하란 씨의 운동장은 한 영화제 행사장.
하나, 둘, 여기서 좀 에러가 나죠, 지금.
여성들이 스스로를 지키는 방법을 익히는 수업이죠.
네, 어제 숫자 안 붙여요. 7, 5, 6, 7, 8.
하란 씨의 오늘의 운동도 몸풀기로 시작하는데요.
그 다음에는요, 오른팔을 크게 뒤로 돌릴게요. 가격을 당하거나 충격을 당하면 그 피해가 매우 큰 곳이 급소입니다. 머리 급소일까요, 아닐까요? 급소. 목, 척추. 네, 맞습니다. 어휴, 여러분 아주 훌륭한 지금 셀프 디펜스의 자질을 갖고 있어요. 네, 네, 에? 좀 그러면 난 언제 쳐요? 에하! 이럴 때, 네, 그쵸? 그래서 노리고 있다가 오려고 하면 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움직여서 서로 막고 그 다음에 터치도 해보고 시작!
운동은 자고로 재밌어야 하는 법. 게임을 하듯이 몸을 움직이며 자연스레 방어와 공격의 몸짓을 배웁니다. 하란 씨는 자기 방어 훈련이 여성 운동의 스펙트럼을 넓히는 변화의 모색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만. 자, 이번에는 뭘 할 거냐면 너무 이렇게 <laughs> 내가 너무 이렇게 했나요?
이제부터 자기 방어 기술 대방출인데요.
내가 막 이렇게 살을 잘랐다? 아니요. 대부분 좀, 아, 나 막고, 우리 아까 터치 게임 했던 거 막고 거리를 벌리고 때리지 마세요. 팔을 더 쭉 뻗어서 내 경계를 다 앞에 서주고. 왜 뒤로 갈까요? 발도 안 닿는 거리, 안전한 거리. 붙어 있으면 이 사람이 또 때리거나 발로 차거나 할 수 있으니까요. 진정하세요. 잡으시면 잡자마자 빵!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있으면 안 되겠죠? 이 사람이 또 오겠죠? 그러니까 왜 자기가 가요? 내가 갈 거예요. 내가 가고, 내가 무서웠나 봐요. 내가 가고 잡지 마세요. 이 사람이 이렇게 오는 거 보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꽉! 내가 오지 않으면 빵 막을 수 있어요. 그래서 빵! 손 더 부드럽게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공격! 막고 빠지고 때리지 마세요. 네, 맞아요. 그럼 칼날을 내 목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멀리. 오, 어떻게 해요? 그쵸? 아, 네, 아셨죠?
보는 것만으로도 통쾌하네요.
그래서 네, 한 번에 하면
이런 식으로 어떤 강한 움직임이라든지 아니면 방어적인 움직임을 해봤을 때 되게 내 몸을 느끼는 감각이 달라지는 게 있거든요. 여성적인 움직임이라고 여겨지는 그런 움직임이 아니라 굉장히 다른 방식으로 몸을 사용했을 때 그게 되게 좋은 느낌을 줄 수 있고 스스로도 굉장히 기분이 좋을 수 있다는 거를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저는 그래서 작년을 계기로, 작년에 그 셀프 디펜스를 계기로 시작을 운동을 해서 축구를 시작을 해서 하고 있었거든요. 원래는 몸을 어떤 꾸미거나 어떤 몸을 꾸민 모습을 드러내는 방식으로 사용했다면 이제는 내가 몸을 내 마음대로 움직이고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기도 했고, 똑같은 거리를 달려도 숨이 원래 엄청 찼는데 이제는 차지 않는다던가 그런 사소한 변화들도 일상에서 느끼고 있어요.
그런 운동들을 편하게 접하는 문화가 됐으면 좋겠어요. 뭔가 잘 뛰어놀 수 있고요. 정말 자유롭게 달릴 수 있고요. 또 운동을 통해서 서로 협력의 관계를 좀 배우고 또 느껴서 그런 여성으로서 그리고 뭔가 도전해보고 쭉 인생의 즐거움의 하나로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여성들을 위한 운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움직임 교육 전문가 현정 씨를 다시 만난 건 한 번화가의 광장.
응.
한 무리의 여성들과 반갑게 만나 재미난 일을 벌이려나 본데요.
오,
좋아. 대박인데?
갑자기 입고 있던 옷을 자르네요.
기분 좋지 않아?
그러고 보니 모두 원피스를 입었네요. 도대체 뭘 하려는지 궁금한데요.
그냥 온전히 받아준다. 믿어보세요. 물론 내가 당연히 발을 짚을 수 있지만 믿어보세요. 네. 움직임이 우아해질 필요가 있는데 그 우아함이 막 이런 우아함이 아니고 이 원래 몸이 가지고 있는 이 탄력을 어떻게 내가 살릴 수 있을까? 액티브한
오늘도 역시 현정 씨는 몸의 회복을 얘기하네요.
자, 이 상태에서 적극적으로 균형을 이뤄보겠습니다. 그 원피스가 그냥 이뻐 보이는 옷이 아니고 특히 아기 때 이제 좋아하는 이유가 그냥 슉 하나 입고 밖에 바로 뛰어나가 놀 수 있어서 이제 즐겨 입는 옷이었는데 이제 크면서 굉장히 예뻐 보이고 몸을 오히려 조이는 그런 코르셋 같은 옷으로 좀 변질되거나 변형된 게 있어요. 그래서 원피스 입고 내 일상 환경에서 자유롭게 뛰노는 그런 움직임 또는 이제 건축물 활용하는 어떤 파쿠르 같은 움직임을 하는 교육을 꾸리게 됐어요. 내가 땅에서 에너지를 받아서 다시 올라가는데 안 돌려주겠다 하면은 이런 소리가 나요. 난 여기서 멈추겠어. 근데 그대로 바로 전송이, 전송, 전송, 전송. 전송, 다시 전송.
가장 여성스러운 옷을 가장 자유로운 옷으로 바꾸니 몸짓 역시 자유 그 자체가 되는 경험.
진짜 땅하고 친해지면 나중에는
그게 오늘 모임의 핵심입니다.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뭔지 아시겠죠? 이동하는 건데.
밤이 깊어지자 본격적인 자유 경험이 시작되는데요. 누가 보거나 말거나 야밤 원피스 월담을 시도합니다.
야, 야, 잘한다.
혼자 힘으로 안 될 땐 서로 밀어주면 넘을 수 있습니다.
계단, 그렇죠.
이 작은 시도가 기존 질서에 대한 저항이며 자유를 향한 날개짓.
그렇죠.
여성을 대상화하는 시선으로부터 벗어나려는 몸짓입니다.
그 순간 그거는 과거.
직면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시선이나 두려움을 내가 뭐 다리를 올리거나 넘어갈 때 그거를 쳐다보는 사람들, 특히 하체 쪽을 쳐다보는 사람들을 일부러 막 똑바로 쳐다봤어요.
원피스를 입고 막 편하게 움직인다는 것 자체에 대한 뭔가 엄청난 기대감? 이 엄청 컸었거든요. 같이 있어서 막 다 너무 막 시원하고 막 너무 좋고 막 걸리는 거 하나도 없고 막 <laughs> 그냥 이 기분 자체가 되게 좋았고.
그냥 같이 움직이고 땀 흘리고 이거 자체가 사실은 목적이 된다는 점에서 운동이 되게 의미가 있는 것 같고, 아, 나한테 이런 감각이 있었구나, 나한테 이런 느낌을 느낄 수 있구나, 이런 감각을 회복하는 게 중요하고 같이 풀어갈 수 있는 운동이 좀 바람직한 운동인 것 같아요.
그녀들의 운동장은 한 가지 모양이 아니었습니다. 거기에선 여러 빛깔의 꿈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그 꿈 중에 가장 큰 건 내 딸들만큼은 충분히 운동장을 누비며 자라는 겁니다.
몸을 쓰니까 모든 걸 잊고 그거에 집중하는 것 같아서 재밌었어요. 춤 나오면은 뿌듯해서 재밌어요.
누구든 어디에서든 주눅들지 않고 당당히 하고 싶은 운동에 도전하는 것.
옆에서 너는 뭐 그런 운동하니 이런 핀잔을 주더라도 긍정적인 경험을 쌓아가시면 그러면 분명히 이런 생소한 운동도 많은 여성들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하여 운동을 통해 함께 사는 법을 배우고 기쁨을 나누는 천국을 맛보는 것.
축구는 정말 저의 인생이었어요 라는 말을 혼자 할 수 없다라는 게, 힘들어도 그 고비를 이기고 갈 수 있다라는 게 다 같이. 그래서 10년을 넘게 뛰고 있는 거예요.
이 맛에 운동 좀 하는 언니들. 오늘도 땀으로 자기만의 운동장을 다집니다.
굿바이 안타. 경기 끝났습니다.
퍼센트적으로 따지면은 10%도 안 돼요.
자, 여학생 여러분들 운동에 많이 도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한계의 끝은 없습니다. 오늘 여기서 수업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